자, 어제 이제 국민들께 알려지긴 했는데 실제 사드가 와 있는 것은 지난 6일 저녁 때인 것 같습니다. 사드가 지금 현재 발사대 포함해서 일부 기기가 오산 공군 비행장에 와 있는 이런 상황인데요. 이 상황에 대해서 앞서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 얘기가 안 들어갔어요. 그래서 다시 한번 종합정리 부탁을 좀 드리겠습니다.
예, 월요일이 6일이었습니다. 이날 마침 북한이 전날 발사한 4대 미사일 시험이 있었기 때문에 긴급히 국방위가 소집이 됐는데 오후 3시부터 6시까지 이제 진행이 됐습니다. 그런데 당시에 가장 많이 쏟아진 질문이 도대체 사드 배치 시기가 언제냐, 또 배치했다 하더라도 이게 바로 작전에 투입되는 거냐, 작전 운영에 투입되는 시점은 언제냐, 이런 질문이 쏟아졌거든요.
네.
그런데 드러난 사실은 이게 아직까지 성주에 측량도 안 됐고 기본 설계도 안 됐고 환경영향평가도 완료가 안 됐는데 배치 시기를 어떻게 알 수가 있냐, 이 얘기고, 그다음에 배치한다 하더라도 그냥 작전에 투입되는 게 아니더라고요.
네. 네.
이게 작전 운영 절차가 아주 복잡해요.
네.
뭐 레이더 가동하고 발사대 요격 미사일 장착하고 뭐 이런 게 1단계 같은데, 그 말고도 다른 미사일 방어 자산하고 또 연계되고 통합되는 또 2차 전력화가 있는 것 같았어요.
네. 네.
그래서 이게 생각보다 간단치 않은 문제구나 하는 걸 어제 그저께 알게 됐죠. 그러면은 언제 배치될지 알 수 없다.
네.
전력화 시기도 알 수 없다. 이거는 해봐야 알겠다. 이런 무책임한 답변을 듣다 보니까 제가 이제 열이 받았습니다.
네.
그러면은 뭐 목표 시점도 없이 뭘 가속화한다는 얘기냐.
네.
결국 대선판으로 사드를 끌고 들어오겠다는 얘기지. 뭐 가만히 보니까 기준도 목표도 없는데 뭘 그렇게 가속화한다 그래가지고 이 대선판에 평지풍파냐.
네.
이렇게 하다 끝났어요. 그런데 당시에 이미 이 공방이 오고 가는 그 시점에는 C-17 미 수송기가 오산공군 비행장을 향하고 거의 도착한 시간 아닙니까?
네. 네. 그러니까요.
그러면서 사드를 사실상 갖고 들어온 건데 이런 얘기는 시침이 똑 떼고 한마디도 없이 쌩까고 있다가 갑자기 어제 발표하니까 아주 약이 올라 죽겠죠, 저는.
네. 예. 그러니까요. 근데 지금 보면 민주당에서는 사드 포대가 배치되는 것은 새로운 미군 기지를 건설하는 거기 때문에 이것은 사실상 국회 비준을 받아야 된다. 그냥 넘길 수 있는 문제가 아니다. 이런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정의당은 좀 어떤 입장이십니까?
아니 뭐 우리가 가장 일관되게 처음부터 사드 배치는 중단돼야 되고 포괄적인 그 안보 영향 평가를 해서 이게 국익에 유리한 건지 아닌지 철저히 검증한 뒤에 국회 비준동의 받고 결정하자 이거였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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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지금 중단해야 됩니다.
지금 사드는 중단해.
그런데 예, 아니 그러니까 이걸 중단하라고 그렇게 그랬는데 이 사람들은 하지 말라 그러면 더 하는 사람들이니까.
근데 와 있는 걸 어떻게 중단하는가요? 네. 네. <laughs> 하지 말라 그러면 더해. 예. 예.
그렇다고 또 하지 말라는 말을 안 할 수도 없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러니 참 난감하기 이를 데 없는 거예요. 또 더군다나 이번에 그 사드 조기 전개 강행은 뭐냐면 지금 중국의 반항 감정 또 경제 제재가 현실화되고 있는 데 대한 응답의 형식으로 이루어졌습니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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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뭡니까? 중국하고 극단적 상황을 불사하겠다는 이런 메시지가 중국에 발신된 거거든요. 그렇다면 단순히 이게 국내 문제입니까?
예.
우리 국민들 속이는 거는 뭐 일상 우리가 겪어왔던 문제니까 그렇다 치고, 아니 중국에 대해서도 갈 때까지 가보자 이 얘기거든요.
아니죠. 네.
그러면은 지금 앞으로 그 피해가 우리 기업과 중소상인들한테 걷잡을 수 없이 확산되는데 여기에 대한 아무 대책도 없어요.
네.
그러면 무슨 대책도 수립 안 해놓고 이렇게 저질러 놓냐고.
예. 지금 매우,
이러니까 아주 사람 미치는 거예요.
지금 상당히 위중한 이런 상황인데요. 최세연님께서 이런 말씀 주셨어요. 홈쇼핑을 자주 이용하시는 것 같아. 포장 뜯지 말고 일주일 안에 반품하자. <laughs> 다음 주에 포장을 뜯지 말고 포장 안 뜯으면 반품 되니까 사드 반품하자. 지금 이런 말씀 좀 주셨는데요. 저희가 이제 그 위중한, 엄중한 상황일수록 웃음을 잃지 말아야 되기 때문에 저희가 이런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만 지금 굉장히 그 중국의 보복이 무역뿐만이 아닙니다. 롯데만의 문제가 아니라 전 기업으로 확산될 가능성이 있고 특히 이제 중국과 사업하는 분들은 지금 피눈물을 흘려야 되는 이런 상황이 되는 건데 이 문제에 대해서 아무런 대책도 없이 일단 갖다 놓고 보자. 중국하고 극단적 상황으로 가자. 이게 비단 경제 문제에 그치겠습니까? 아니면 안보 문제까지 가겠습니까? 결국 미중 양 가운데 끼어서 이 나라가 결국은 희생되는 이런 상황까지 가야 된다고 판단을 하는 겁니까? 국방당국은 도대체 무슨 생각을 하고 이렇게 사드를 여기다 갑자기 비밀 작전 하듯이 갖다 놓은 겁니까?
국방부는 군사 문제 외에는 아무것도 생각 안 하고 있고요. 또 이제 집권 여당은 오로지 사드 선거로 이 대선을 몰고 가려고 하고 있는데 거기에 대해서 같이 아주 그 합동 작전을 해가지고 안보 이슈 띄우기는데 봉사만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런데 최근에 시청광장에서 태극기 집회가 있었죠.
네.
거기에 성조기가 같이 등장했는데 이제 어제 중국의 그 사진을 캡처해가지고 가짜 뉴스가 확산이 됐어요.
네. 음.
저렇게 성조기 내걸고 중국과 선전포고하자는 시위가 한국에서 열리고 있다.
아, 중국 안에서. 예.
이런 식으로 가짜 뉴스를 확산시키니까 지금 중국이 난리가 났습니다.
예.
그러니까 지금 중국 정부도 정부지만은 중국의 민심이 들끓고 있는데 여기에 어제 마침 들어온 사드는 거기다 불을 질러버렸다고.
네. 음.
그러면은 제가 보기에는 이후에 어떤 대중관계라든가 거기서 이상이 생긴 문제에 대한 수습 대책이라든가 이런 문제에 대해 가지고 우리 정부의 대책이 부재한 가운데
네. 네.
불을 질러버리는 거죠.
음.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이제 뭐 중국 정부가 통제하기 어려운 그 반한 혐한 감정이 걷잡을 수 없이 확산되는데 그 피해는 이루 말할 수 없고 우리 지금 중국 유학생들이 길거리에 제대로 맘 놓고 돌아다니기나 하겠습니까?
네. 네. 네.
이러다가.
음.
그러니까 이게 너무 감정적이고 충동적인 방향으로 전개되고 있다는 게 굉장히 우려스럽습니다.
네.
이건 중국, 한국이 지금 똑같아요.
그러니까요. 예.
이렇게 충동적이고 막 그러다는 게 이게 뭐 시청 앞 태극기 집회하고 뭐가 다릅니까?
네.
이런 그런 군중 심리 이용해가지고 막 뭐 헌법재판관들 테러하자 그러는 이런 증오와 적개심을 부추기는 방향으로 전국이 관리되고 있다.
예. 예. 음.
그 다음에 대통령 선거는 또 사드 찬반으로 국민을 양분시켜서 결국은 안보 선거로 몰고 가려고 그런다.
음흠. 음.
이런 우매한 나라가 어디 있습니까?
그러니까요. 근데 의원님 제가 꼭 하나 여쭤보고 시간이 없기 때문에 지금 2분 정도 남아 있어서요. 저희가 더 시간이 없어서 요거는 꼭 여쭤보고 싶은데요.
네.
지금 미국에서도 무역 관련된 문제가 제기되고 있어요. 지금 미국의 백악관 국가무역위원회 위원장 있지 않습니까? 나바로.
네.
삼성하고 LG를 찍어가지고 불공정 무역 그만하라고 압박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중국만 문제가 아니라 미국도 문제예요. 미중 양국이 지금 이렇게 경제적으로 대한민국을 압박하고 있기 때문에 이것을 우리가 사드 문제를 지혜롭게 풀지 않으면 매우 위중한 상황. 특히 지금 카톡에 4월 전쟁설이 돌고 있어요. 지금 4월에 대통령 선거해야 되는데 4월 전쟁설이 또다시 카톡을 돌고 있는 이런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가짜뉴스가 매우 심각한. 그리고 이제 헌법재판소 <clears throat> 탄핵 심판이 이번 주말 늦어도 이뤄질 걸로 보이는데 어제 선고기일 예정했는데 사실상 발표를 못했거든요. 의견 차이가 너무 많이 나서 매우 심각한 이런 상황입니다. 자, 이 미국 문제하고 얘기를 좀 부탁드릴게요.
뭐 2분밖에 안 남았다면서 혼자 다 떠드시네요.
<laughs> 네.
저기 제가 제일 걱정하는 시나리오는 박근혜 대통령이 탄핵 인용이 기각되고 대통령으로 복귀했을 경우에 본격적인 전쟁 준비에 서두를 거라고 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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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전쟁 분위기를 고조하는 어떤 그 미국의 대북 선제 공격에 대해서 상당히 그 어떤 분위기를 구체화하는 쪽으로,
무슨 선제 공격이요?
네, 그런 쪽으로 굉장히 그 안보 분위기, 안보 이슈 띄우는 쪽으로 대통령이 움직일 것 같아요. 그러니까 결국은 이 탄핵이 국가의 명운을 가르는 판결이 될 겁니다. 그런 것들이 가장 걱정스럽고 또 탄핵이 인용됐다 하더라도 현 황교안 권한 체제가 붙들고 늘어지는 건 안보밖에 없어요.
네. 네. 네.
그런데 최근에 미국이 대북 선제 공격이 다각도로 검토된 건 사실이고요.
네.
중국에 제가 가 있었는데 중국의 그 상당수의 전문가들은 한국 정부가 미국의 대북 선제 공격 계획을 동의하고 협력하고 있다고 알고 있더라고요.
네. 네.
이것도 상당히 심각한 문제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지금 탄핵의 촛불 열기를 안보, 전쟁의 문제로서 또다시 대체해버리는 프레임 전쟁이 진행될 것이다.
네.
이게 제가 생각하는 앞으로의 어떤 집권 세력의 의도라고 봅니다.
지금 <clears throat> 시간이 다 돼서 더는 말씀을 좀 나눌 수 없는데요. 저희가 조만간 의원님 다시 연결을 좀 해서 소식을 좀 들어야 될 것 같아요. 의원님 필요하면 내일이라도 좀 나오셔가지고 설명해 주실 수 있죠. 팟짱 애청자들을 위해서.
예, 예, 알겠습니다.
네. <laughs> 네, 오늘 시간이 없어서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김창수 원장님 한 말씀도 못했어요.
아니, 김종대 의원 이야기 듣는 중입니다. 저는 끝나면 이제 또 할 거니까.
그러니까요.
예.
예.
<laughs>
다음에 만나요.
대통령직을 사퇴합니다. 대통령직을 사퇴합니다. 대통령직을 사퇴합니다. 국회의원직을 사퇴합니다. 제가 뭐라고 그랬습니까? 아, 예, 제가 실수했습니다.